나왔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온 거죠?
왼쪽 직진입니다. 왼쪽 차로로 주행하세요.
예전에 선물 받았던 거를 사용해보고 너무 좋아서 재구매를 했어요. 이번에는 이렇게, 이렇게 두 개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좋은 게 얘랑 얘랑 이렇게, 어, 크로스해서 붙일 수 있어서 이 디자인으로만 붙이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좀 변형해서 붙이는 것도 좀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사왔고, 그리고 원래 가을, 겨울엔 또 빨간색 네일을 좋아해서, 근데 좀 잘 벗겨지더라고요. 확실히 네일을 그냥 컬러만 하면은. 그래서 이번에는 요걸로 사봤어요. 근데 원래 파츠를 안 좋아했는데 한번 붙여보려고 샀는데 어울릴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 나 어울릴 것 같아? 손톱에 붙이면?
한번 해봐.
남편이 지금 옆에서 혼자 운동 중이에요. 이거 파츠는 처음 붙여봐서 저도 좀 뭔가 머리카락 같은 게 끼이지 않을까 막 그 샴푸할 때 잘 만들어졌겠죠? 저는 요거를 음, 어디에 붙이지? 얘는 여기 딱 가운데에다가만 하나 붙인 것 같아요. 이게 다 붙이면 너무 좀 촌스러워질 것 같아가지고 약간 요렇게 엄, 엄지에 하나, 중지에 하나 이렇게 붙였네요.
이게 한 세 번 정도 구워야 되더라고요. 그냥 두세 번 정도라고 써있는데 한 세 번, 네 번 정도 구워주면은 딱 좋은 것 같아요. 좀 짱짱하게. 드디어 다 했어요. 음, 확실히 파츠가 있어서 되게 여성스러운 느낌이 <laughs> 들지만 이쪽도 보면은 또 간만에 이렇게 기분 전환을 하니까 진짜 좋네요. 저는 이제 배드민턴을 치러 나가보겠습니다. 나왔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온 거죠? 바닥이 이런데 <laughs> 배드민턴 가지고 나왔어. 줄넘기도 갖고 나왔는데 oh my god.
나머지는 나 어. 아니 근데 어, 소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럼 민규 형도 아, 아는 거예요? 어, 내가 아까 새롭게 스팟으로 낚시하고 이동했다고.
모카야, 만져줘 이렇게. 음, 아이고 시원하다.
눈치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예뻐.
대신 오빠 의견 이것저것 많이 내실 때마다 그 부분만 조금 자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설렘이 쏟아지다 엠비씨 드라마넷.
이거 누구야 이거?
예와 도치기 공중 반상기 세트를 무료로 드립니다.
결제
한거리 오븐과 각도 조절도 자유자재. 집안 구석구석 시원하게.
그러면 볶음밥이 원래 포함돼 있나 보다, 포장에.
그럴 수도 있지.
난 그걸 모르고.
바보. 이게 뭐냐면 궁금하지? 이렇게.
오,
예쁘지? 그래서 이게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도 할 수 있어. 근데 보름달은 불가.
보름달. 예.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약간 이렇게 초승달 느낌?
그러니까 이게 조명인 거야?
응.
음.
쿠키앤크림. 음. 뭐야?
음.
음. 많이?
응.
굉장히 높은 선수고요. 그러니까 제자리에서 들어오는 공격보다는 지금처럼 약간의 이동을 주면서 공격을 해야 또 상대방 수비나 블로킹 라인도 같이 움직일 수 있겠죠.
이재영 씨가 차.
치즈가 맛 좋아?
응?
여기도 치즈, 여기도 치즈야.
치즈 왕 좋아.
오늘 거의 먹방 수준이다. 이렇게 먹고 월요일부터 다시 식단을 아주 열심히 하는 걸로.
아이고.
응? 뭐 이렇게 많이 맛있게 먹고 있어? 먹고 싶은 케이크가 있어서 이쪽으로 나왔는데 문을 닫았어요. 너무 슬퍼. 그래서 지금 일단 롯데백화점으로 가서 다른 케이크랑 빵들을 좀 구경해 보려고요. 기대 중.
혹시 이동 시간 어떻게 되세요? 한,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네, 알겠습니다.
맛이 어때?
밑에는 그냥 생크림 케이크 맛이야.
음, 잼은 없고? 잼 있다 그랬는데 아까? 무화과 잼? 근데 약간 맛이 안 날 것 같아 그냥.
음, 뭐 잼이 살짝 그냥 발라져 있는 정도?
안 달지? 안 달지 별로.
음. 혹시 오늘 충전 혹시 꽂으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클라우드에 올려놓은 거? 그러면은 지금 충전을 안 한
얘네랑 요거트 먹었어. 뭘 나오는 게 귀찮아서.
십이월 되면은 이걸 이제 하고 싶어도
그니까. 근데 확실히 산 아니라서 시원하다.
어, 이게 시원하지.
여기로 쭉 직진해? 그래야 나오겠지? 여긴 가는 길이 없구나. 아,
나는 그냥 여기 길 나 있는 대로 걸어 다녔었어.
그랬어? 근데 여기 너무 좋다.
산까지는 아니고 그냥 요 정도?
동산.
어.
동산 느낌. 여기 제주도 같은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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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진짜 왜 저럴까? <laughs> 안 되겠네요. 왜 저럴까? 저 양반이 나이도 많은데 왜 그러시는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laughs> 선생님 나이 생각하셔야죠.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층층 쌓았지? 아, 너 어디까지 먹을 것인가? 이 집이 평이 좋았어? 여기 혹시 뭐 리뷰 이벤트 해준다고 했어?
그런 건 없었어.
와, 짬뽕 맛있겠다. 이, 이게 소스인가 본데?
양장피.
음, 이건 뭐지? 아무튼 마켓컬리에서 주문한 제품들이 왔어요. 역시 진짜 빠르게 잘 오는 것 같아. 좀 많이 시켰더니 두 묶음으로 이렇게 와 있더라고요. 음. 아, 요 케이크, 크레이프 케이크 너무 먹고 싶어서 주문해봤어요. 여기 이렇게 보면 되게 층층층층층층층층 먹어보고 후, 후기를 남겨볼게요. 맛있겠다. 제가 좋아하는 라라스윗 최고.
이렇게 보면은 이 채담 카레는 남편이 맛있다고 해가지고 몇 번 사 먹었는데 이렇게 보면은 조금 다른 카레랑은 다르게 조금 성분이 좀 자연주의? 자연주의 카레여서 건강한 카레 한 끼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일 인분에 백이십 칼로리 정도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되게 맛있어요. 되게 맛있어서 좀 추천드리고, 이거는 방울토마토. 요 부라타 치즈랑 같이 먹어보려고 주문했는데 처음 먹어봐요. 이렇게 요거랑 그래서 무화과랑 같이 먹으면은 맛있다 그래서 무화과랑 요렇게 토마토랑 부라타랑 먹어보려고 해요. 뭐지? 아, 그리고 그 이거는 이제 면두부인데 이 면두부로 어 진짜 면 같은 거 먹고 싶은 날, 파스타 같은 거 먹고 싶을 때 요거랑 어, 오일 파스타 해 드셔도 괜찮고, 관자 같은 거 사서 올리브유랑 오일 파스타 해, 해서 드셔도 좋고, 그리고 뭐 그냥 소스 같은 거 구매하셔가지고 토마토 소스 같은 거 구매하셔서 토마토 스파게티 같이 해 먹어도 되게 좋고, 좀 여러모로 얘는 쓰-, 활용할 때가 많아요. 스쿨푸드 언제 시켜 먹고 안 먹었지 우리? 옛날에 연애할 때, 연애할 때 진짜 몇 번 먹고.
기억도 안 나지. 몇 년 만일걸?
맛있겠다. 말이 진짜 오랜만이다. 이, 이, 이건 뭐야? 오징어?
오징어 먹물, 스팸, 오징어 먹물, 날치알.
음, 날치알. 이 차전입니다. 아, 진짜 이- 이렇게 먹고 헬스장 가서 운동하면은 진짜 죄책감 엄청나겠다.
운동 잘 되지.
<laughs> 그러니까 동기부여. 이상한 동기부여. 드시지요. 맛있겠다. 음. 그때 마켓컬리에서 구매했던 부라타 치즈랑 무화과. 근데 무화과는 하나가 썩어서 버렸어요. 빨리 먹어야 되나 봐요. 좀 다 물르는 것 같아. 그리고 대추토마토. 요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의 주인공이 부라타 치즈.
여기 너무 햇빛이 좋아서 여기 살고 싶다. 형아야, 물 주세요. 그래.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모카? 모카 어떻게 해야 돼? 옳지, 기다려. 목 말랐어?
다 먹어.
아이고, 아이고. 여기 봐봐. 더 줄까? 더 줘요?
아니, 좀 있어.
어? 어? 좀 더 줘. 어. 아, 형아가 더 준대. 이리 와서 기다려야지. 모카 기다려. 옳지. 기다려. 옳지.